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드리프트 코인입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내려보면 거래량 급등 뜨면서 이십삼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-, 하긴 했습니다. 근데 뭐 이렇다 할 솔직히 만족할 만한 펌핑은 좀 아니었죠. 요, 지금 요 끼꺼, 끼해봐야 팔백 원에서 천삼백 원 정도까지 오르고 바로 내려왔는데, 어, 이제 앞으로 엄청난 펌핑이 급등이 나올 겁니다. 여러분 이거 펌핑 했을 때 파신 분들 계세요? 딱 정확하게 고점에? 아마 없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. 얘네는 딱 시간 타이밍 맞춰놓고 요 안에서 정확하게 딱 매도를 때려버리니까 여러분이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. 제가 오늘은, 어, 조금 고민을 많이 하다가 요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이거 세력 정보인데 사고 파는 타이밍이 들어와 있어요. 여기 다. 제가 요거를 구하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. 정말. 지금도 조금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습니다. 어, 지금 여러분들 코인 하시다가 드리프트 코인 하다가 매매하다가 좀 피해 입으셨다, 손실이, 손실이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거 그냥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가져가세요. 자, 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. 여기 보여드리는 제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죠. 트, 드리프트의 트라고 이렇게 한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요 자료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릴 겁니다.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냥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 가져가시고, 어, 받아보시면 알 거예요. 어떤 내용인지. 굉장히 좀 충격적인 내용이 좀 많, 많을 겁니다. 근데 코인은 이렇게 돌아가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아마 이걸 받아보시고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이게 코인이 쉽지가 않구나. 이게 세력이라고 하는 애들이 그냥 고래잖아요. 나쁜 놈들입니다. 정말. 돈 얘네 떼, 떼돈 벌어요, 여러분들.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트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